자, 그 다음에 정서를 식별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감정 일지를 좀 적어보도록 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돼요. 너무 잘 이렇게 자기에 대한 부분을 잘 이렇게 이제 식, 어, 뭐라 그럴까. 알아차리는 것이 좀 어려운 내담자들은 이렇게 이제 감정 일지를 적, 적어보도록 하죠. 그래서 이게 뭐냐 그러면 내가 그날 그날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 이제 그 한번 내 안에 일어났던 것을 이렇게 쭉 적어보게 해요. 이렇게 쭉 적어보는데 역시 이것도 책에 내비게이션 책 그 부록에 나와 있습니다. 부록에 십오 다시 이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하나만 제가 읽어보면은 이렇게 적어요. 감정일지라는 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일기를 있잖아요. 그 일기를 적다 보면 이제 자기 감정을 억압했던 사람은 글을 쓰면서 이제 보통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하나만 제가 이제 읽어볼게요. 뭐 긴 이야기했지만 어제 일의 후유증인가 그냥 떠오르는 대로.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정신분석에서 free association에서 자유연상을 하죠. 카우치에 누워서. 근데 우리가 이제 정신분석을 하진 않잖아요. 그렇지만 감정이라는 게 억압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엠엠피아이에서 R이 높거나 O H가 높을 때 감정에 잘 접촉이 어려워요. 그럴 때 이제 상담사가 활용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떠오르는 대로 내가 그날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글로 적어봐라. 어렸을 때 우리 일기 적어보셨잖아요. 이런 마음으로 알려주면 돼요. 그럼 이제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어제 일의 후유증인가, 머리가 복잡하다. 그냥 이렇게 내 시, 근데 이제 이 글을 쓴다라는 게 부담이니까 어떠냐면 내 몸에서 느껴지는 반응을 적으면 된다는 거야. 내 몸에서 어떤 것이 느껴졌나, 머리에서 어떤 생각이 떠올랐나, 그리고 내 감정이 어땠나를 그냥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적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돼. 그러면 복잡한 것들이 머리를 온통 다 침범해서 홍수가 나듯이 넘나든다. 공부를 해야 하는데 부담감만 계속 생기고 먹고 싶은 치맥도 사서 만들어서 먹었는데 계속 머릿속이 시끄럽다. 아, 미쳐버릴 것 같다. 이 답답한 마음을 끄집어서 팔아버리고 싶다. 누가 내 답답함을 꺼내줄까? 어떻게 해야 하지? 기분이 꾸리꾸리하다. 이런 감정들이 이제 상담사와 같이 공유를 하는데 이, 이 감정일기를 써보고 이제 내담자가 오게 되면은 자기 감정을 따라가는 것이 어느 정도 좀 돼요. 아, 이 감정이 복잡한 건데 이 답답한 이 감정을 끄집어서 팔아버리고 싶다겠잖아요. 그럼 상담사가 뭐 하면 돼요? 끄집어서 보도록 하는 거예요. 펼쳐보게끔 하는 거예요. 팔아본다면 어떻게 팔 거냐? 이걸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심상작업이라든가 외재화라는 방법으로 하는 거죠. 근데 이 단서를 내담자들이 잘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유연상식으로 써보게 한다는 거죠. 자, 이거를 제가 아무리 알려줘도 잘 몰라요. 그럼 어떻게 하냐? 상담사가 경험해 본 만큼 저는 내담자하고 같이 갈 수 있다고 봐요. 그래서 이제 상담사가 고통에, 저는 이제 사실 우리가 고통 없이 사는 것이 가장 사실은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 있죠. 뭐 이런 말을 좀 하는 게 적절할지 모르겠지만, 이제 감정, 그 연, 연금술사라는 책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제 외부의 세계에 뭐 집을 사고 땅을 사고 옷을 사고 또 먹는 것을 우리가 하는 서비스업이 아니거든요. 우리 상담사들은 뭘 하냐면 마음을 보는 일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마음이 보여지지 않는 이 복잡한 얽혀있는 마음들, 그 마음들을 보기 때문에 내가 내 마음이 얽혀 있거나 내 고통을 내가 들여다보는 그런 부분들이 없으면은 사실 내담자들의 이 안의 깊이를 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상담사가 그 깊은 어떤 동굴의 그 부분을 내가 경험하는 것만큼 내담자하고 손을 잡고 그 어두운 방에 불을 켜서 들어갈 수 있다고 봐져요. 그래서 상담사에게 음, 그런 고통과 지나왔던 시련들은 어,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이게 훈련이 되어지면 그거는 정말로 어, 내담자를 만나는 정말 어떻게 살 수 없는 돈으로, 뭐 어느 정도 이제 물질이 없을 때는 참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거는 돈이 있어도 살 수 없는 거예요. 이 값진 경험들은. 그건 이제 고통이 줄 수 있는 어, 어떤 굉장히 큰 어, 뭐라고 보석이라고 저는 봅니다. 부분들. 그래서 이제 신이 인간에게 어떤 뜻이 있어서 그렇게 했는지 모르지만 그냥 우리가 그 다, 상황을 지금 받아들이고 가다 보면 어느 날 우리가 다 이 세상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또 내담자를 만날 때 함께 그 손을 잡고 그 어두웠던 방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지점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런 부분에서 이 감정을 좀 괴로울 때는 일기를 상담사가 자기 거를 써봐야 돼요. 내가 나에 대한 거를 글을 써보고 또 들여다보고 이거 해봐야 내담자의 그 부분을 알 수 있다. 왜냐하면 우리가 고통을 사실 들여다보지 않으면은 너무 피상적인 상담을 하는 거예요. 굉장히 피상적일 수 있어요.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 상담의, 상담사의 자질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앞에서도 썼지만은 애매모호함에 견디는 능력이 있어요. 이게 뭐냐 그럴 때 답이 딱 나오질 않아요. 수학처럼.
두부처럼 자르는 것으로. 진짜 애매모호한 상황을 상담사가 이 내담자 이야기를 들으면 똑같은 이야기야, 내가 볼 때는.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좋은 사람들은요, 이 상담 <laughs> 내담자가 만나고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 답답해하는 거예요. 머리가 너무 좋은 사람. 왜냐하면 이건 이러고 이러니까 결론이 이런데 왜 저걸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러면서 내담자 이야기를 따라가기가 어려워요. 근데 이제 저처럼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고 아주 평균에서 어, 경계선에 지능에 있는 이런 사람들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어, 그 이야기에 좀 호기심을 갖고 따라가는 데 조금 더 수월합니다. 부분들은. 저도 이제 저희 센터의 국장님인데 제 머리에 아이큐의 두 배입니다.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좋으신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막 따라가는데 정말 힘들어요. 부분들을. 왜냐하면 하나를 하면 백을 아는데 우리는 하나를 하면 하나만 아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다 장단점이 있다. 그래서 내가 좀 머리가 그렇게 빨리 돌아가지 않으면은 좀 더 반복을 하면 된다. 근데 머리가 좋은 사람은 빨리 알아차리지만 이 애매모호함, 똑같은 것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이 지점을 너무 답답해 여겨요. 그래서 애매모호함을 견디는 능력이 사실 상담사의 그런 어떤 그 능력 중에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애매모호함이 뭐냐면 이런 자기의 감정이 변화되지 않고 똑같은 거예요. 왜 나는 계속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거야? 이게 변화되지 않았잖아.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화와 짜증이라는 것이 없어질 수가 없거든요. 그런 것들은 감정을 일지를 써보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. 그 다음에 감정 단어, 이런 걸 이제 많이 선생님들이 써보았던 그런 부분입니다. 감정 단어는 어떤 걸까요? 감정 단어는 요즘 뭐 감정 단어 카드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. 그 부분 여기 단어가 있어요. 한번 골라보세요. 그래서 이제 단어를 고르는데 제가 이제 부록에 썼던 것은 훨씬 더 많은 부분이고, 그래서 이제 상담사들이 자기의 감정을 조금 알아차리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부분도 골라보세요. 그러면 이제 골라보고 나서 이거를 주로 언제 쓰냐면 상담 초기에 쓰는 게 도움이 돼요. 이걸 상담 중기, 종결까지 계속 쓰는 것보다 초기에 좀 자기의 것을 얘기하기가 어려운 내담자들에게 감정 단어를 쓰는 것이 조금 이제 이 라포라든가 쉽게 자기 얘기를 꺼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. 그렇게. 그러면 이제 만약에 골랐어요. 골라서 이제 미안한이라는 감정을 골랐죠. 그러면 이제 이 고르면서 이 미안함에 관련된 심상이 떠오르는 거예요, 내담자들이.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정신분석학적으로 얘기할 때 다 각각의 심상이 있어요. 그 심상은 뭐냐? 어렸을 때 내가 경험했던 심상들이에요. 그게 다 이미지로 저장돼 있는데 외부의 자극에서 그 심상이 이야기를 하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이제 하나의 접촉제, 자극제 이런 부분으로 이제 그 감정 단어를 사용한다.
자, 감정일기, 감정일기도 이제 있는데, 감정일기는 어, 지금 사백십오 쪽에 있죠. 이것도 아까 제가 이제 감정일지하고 좀 비슷해요. 감정일지하고 비슷한데, 이제 일기는 좀 더 자유롭게 쓰고 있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제 감정일기를 어, 트라우마가 있는 하-, 어, 그 내담자들에게 감정일기를 이제 그 그린버거가 쓰게 했을 때 굉장히 그 외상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기록하기만 해도 그 혼란스러운 감정들이 상당히 효과를, 어, 어, 이렇게 그 경험한다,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러면 이제 한 번에 한 이십 분 정도 적고 시간이 조금 더 되면은 좀 늘려보는 하나의 방법도 있습니다. 부분들. 그래서 이제 외상 사건에 대해서 고통스러운 기억이 감소가 되어지고, 어, 사백십육 쪽입니다. 아, 이게 글을 쓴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신체 건강이나 면역체계 증진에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감정일기에 대한 이런 예시가 지금 책 사백십육 쪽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상담사들도 한번 계속 이제 해본다 그러면 교육 분석을 받는 것도 이제 당연히 해야 되고, 교육 분석은 감정일기도 사실은 내가 어, 십 년, 이십 년 계속 이제 이렇게 써보게 되면 자기의 감정을 알아차리게 되는 거죠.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상담사들이 하루하루 한번 써보기를 어, 권면드립니다.